일. 사라진 신부가 남긴 질문. 사랑도 체면도 우정도 결국 마지막에 누구의 손을 잡을 거야? 결혼식이 무너진 날 이후 그 질문은 집안과 회사 그리고 세 남녀의 마음속에서 끝없이 메아리쳤습니다. 이지혁은 신부가 떠난 빈자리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체면은 땅에 떨어졌고 아버지 이상철의 눈빛은 날카롭게 그를 파고들었습니다. 사람을 조건으로 택했다는 게 내가 배운 사랑이냐? 이상철의 질타는 아들의 가슴을 깊이 후벼팠습니다. 하지만 이지혁은 흔들리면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아버지처럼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책임만 남은 삶은 제게 지옥 같았습니다. 이. 은오의 흔들림. 지은오는 카페에서 일을 하면서도 온종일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거절당했던 기억, 결혼식이 파행된 순간, 그리고 무너진 지혁의 표정. 마음은 여전히 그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정순이는 딸의 얼굴을 보며 속내를 짐작했습니다. 사람 마음은 불길 같아. 타고 나면 흔적만 남아도 그 흔적이 오래 가더라. 은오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엄마, 불길은 꺼졌는데 아직 제 손은 뜨겁네요. 삼. 성재의 갈등. 박성재는 그동안 묵묵히 은오 곁을 지켜왔습니다. 지혁을 짝사랑하는 은오를 바라보며 키다리 아저씨 역할을 자처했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지혁의 결혼이 무산되자 성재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젠 내가 은오의 옆자리를 채워도 되는 걸까? 그러나 갈등은 깊었습니다. 친구를 배신하는 건 아닌지 우정을 잃는 건 아닌지 두려웠습니다. 그는 술잔을 기울이며 지혁에게 말했습니다. 은오만은 왜 꼭 내 옆에 있어야 하냐? 지혁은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성재를 더 괴롭혔습니다. 사. 가족의 균열. 이지혁 집안도 요동쳤습니다. 이상철은 아들에게 실망감을 드러냈고 김다정은 그런 남편과 아들 사이에서 눈치를 보며 속만 태웠습니다. 조홍래는 사람은 넘어져야 일어설 기회를 얻는 거야 라고 손주를 다독였지만 눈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김장수는 사돈의 고통을 친구로서 지켜보며 결국 아이들이 자기 길을 가야 한다고 중얼거렸습니다. 이지환은 형을 바라보며 나라도 버팀목이 되어야 하나 고민했지만 자신도 박영라와의 관계로 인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오. 고성희의 야망, 영라의 선택. 고성희는 이번 사태를 기회로 삼았습니다. 대표님이 흔들리면 내가 자리를 잡아야지. 그녀는 그룹 내 권한을 확대하기 위해 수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박영란은 엄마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엄마, 전 이제 제가 원하는 삶을 살 거예요. 전 이지환 씨랑 함께 할 겁니다. 고성희의 얼굴은 차갑게 굳었고 영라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이지환은 여전히 자신감이 없었지만 영라의 단호한 눈빛에 조금씩 용기를 얻었습니다. 내가 가진 건 없지만 그래도 내 옆에 서고 싶다. 그 말은 영라에게 충분했습니다.
육. 지강오의 무모한 선택. 지강오는 또다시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투자 실패로 쌓인 빚을 막기 위해 회사 내부 자료를 외부에 흘리려 했던 사실이 발각된 겁니다. 은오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동생을 붙잡았습니다. 강호야, 제발 이번만은 도망치지 말고 책임져. 이지혁은 냉정하게 대응했습니다. 피해를 줄이는 게 우선이다. 감정은 나중에 다뤄도 돼. 그의 단호한 태도는 은오의 마음을 다시 흔들어 놓았습니다. 칠. 심리적 클라이맥스 세대의 충돌. 가족 모임 자리에서 이상철은 아들을 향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너 결국 우리 삶을 원망하는 거냐? 이지혁은 담담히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존경합니다. 하지만 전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상철은 치를 떨며 겁이 있으면 아무것도 못 지켜. 라 외쳤습니다. 이지혁은 차분히 맞섰습니다. 겁이 있기에 지킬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저도 이제 증명해 보이고 싶습니다. 팔. 두 남자의 대면. 며칠 후 성재와 지혁이 마주 앉았습니다. 성재는 담담히 말했습니다. 나 은오 좋아해. 오래전부터. 지혁은 피하지 않았습니다. 알아. 우정이냐 사랑이냐 수백 번을 고민했어. 근데 결론이 안 나더라. 그래서 내가 택한 건 품격이야. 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그 품격을 잃고 싶지 않다. 그러나 두 사람 모두 마음속에선 이미 서로를 경계하고 있었습니다. 구. 익명의 메시지. 그 무렵 또다시 정체불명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마지막에 서로의 손을 붙잡는 건 누구일까? 메시지는 단순한 질문 같았지만 각자의 마음을 흔드는 칼날이었습니다. 지혁은 이번엔 놓치지 않겠다고 다짐했고 은오는 숨지 않고 끝까지 내 마음을 지켜내겠다고 결심했으며 성재는 품격 안에서라도 사랑을 지키겠다고 속삭였습니다. 십. 박진석의 그림자. 그 사이 박진석의 건강은 점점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재검 결과를 숨기고 있었지만 성재는 아버지의 손등에 새겨진 깊은 주름을 보고 불안해졌습니다. 고성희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대표님이 비우시는 동안 제가 자리를 대신 메워야 합니다. 성재는 엄마를 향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어머니, 지금은 아버지를 지켜야 할 때예요. 권력은 그 다음 문제입니다. 그러나 고성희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권력을 지켜야 가족도 지킬 수 있다. 내가 아직 몰라서 그래. 십일. 손을 맞잡은 순간. 행사장에서 지혁과 은오가 다시 마주했습니다. 은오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배, 전 이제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지혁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도 겁내지 않겠습니다. 둘은 조심스럽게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 순간 서로의 눈빛이 흔들렸고 멀리서 지켜보던 성재의 눈동자에도 불꽃이 일었습니다. 십이. 끝나지 않은 질문. 밤이 되자 또 다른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오늘 잡은 손 내일도 붙잡고 있을까?
각자의 대답은 달랐습니다. 지혁 내일도 잡고 있겠다. 은오 더 세게 붙잡겠다. 성재 나는 나를 붙잡겠다. 그리고 시청자들의 머릿속에도 단 하나의 질문이 남았습니다. 과연 마지막에 서로의 손을 붙잡는 사람은 누구일까?